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께서 창세기 46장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오늘 제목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야곱아. 오늘 본문에 보면 미래에 대한 그 불안감, 앞으로 어떻게 하지? 이런 미래에 대한 불안에 두려워하고 있는 노족장 야곱을 향해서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야곱아, 야곱아. 이때 야곱의 나이가 130세. 130세 나이면 인생의 모든 것을 다 경험한 나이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희노애락, 여러 가지 경험을 다 한 야곱이니까 다가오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다 초월할 수 있지 않을까요? 어떤 어려운 일이든지 참 난감한 문제든지 그냥 다 초월하고 평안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았어요. 오늘 야곱을 보니까 70명의 그 자녀손들, 식솔들을 이제 걱정하면서 야, 이거 어떻게 하지? 매우 긴장과 초조함 속에서 갈등을 하고 있는 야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야곱의 이름 불렀어요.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부를 때 야곱아 야곱아 부를 때에 그의 근심과 걱정과 모든 불안이 다 떠나갔어요. 그리고 앞을 향해 새롭게 힘을 얻어 출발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 오늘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각자의 이름을 하나님이 다 아시고 하나님이 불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신다는 것은 너무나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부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값비싼 희생을 치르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잖아요. 하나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의 더러운 죄값을 그 예수님에게 다 뒤집어 씌워서 죄값을 다 치르게 하시고 피 흘려서 십자가에서 죽이시기까지 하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잖아요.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녀라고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다정하게 이름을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 자녀들의 이름을 부를 때 어떻습니까? 자녀들의 이름을 부를 때 있죠? 남의 자녀 이름을 부를 때하고 내 자녀 이름을 부를 때하고 똑같나요? 다르겠죠? 내가 낳아서 기른 자녀하고 남의 자녀를 부를 때하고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가끔 서울에 계신 이제 삼촌에게 전화를 드리면 그런 말씀하세요. 그래, 재화구나. 아이고, 기도해줘서 고맙다, 재화야. 이렇게 삼촌하고 대화를 나누면 어머니의 음성이 들어있는 그 어머니의 색이 들어있어요. 어머니의 음성을 듣는 것처럼 그렇게 따뜻해요. 저희 이름을 불러주시고 또 이렇게 애써주시는 것이 참 감사했어요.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신다고 생각해 봅시다. 은범아, 은범아,
아멘.
영호아, 영호아, 충강아, 충강아. 시간상 다 부를 수는 없고. 그럼 우리가 뭐라고 대답하시겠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야곱이 그랬거든요. 너무나 황송하고 감사해서 대답을 하시겠죠. 지금 우리 성도님들의 이름을 이렇게 하나님 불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한데요. 우리 장범 장로님은 어머니 개창신 권사님이 뭐라고 부르세요? 아들을 부를 때 뭐라고 부르세요? 이름 부르시나요? 그럼 뭐라?
아보마,
예?
아보마.
아범아. <laughs> 좋죠. 예. 아범아. 예, 좋습니다. 그래도 감사하잖아요.
연세가 지금 지극하신 우리 성도님들의 이름을 누가 불러주겠어요? 이름을 부를 수 있는 분은 지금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렇죠? 주님밖에 없어요. 그렇죠? 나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소리를 들을 때 우리의 고민과 두려움과 미래의 불안이 다 해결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야곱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야곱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뜻. 첫 번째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야곱에게 130세의 야곱에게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야곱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나는 반드시 약속을 지킨다 라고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불러주신 것입니다. 46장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죠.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그랬죠. 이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지금 표기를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났다. 이제는 야곱 족장 한 사람 야곱으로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쓴 것은 하나의 이제 민족으로 출발하는 중요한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야곱은 이스라엘로서 가나안 땅에서 살던 지금까지 생활해오던 모든 소유를 다 끌고 이끌고 떠났다. 야곱이 지금까지 가나안 땅에서 살던 그의 모습은 유목민의 삶이었어요. 유목민, 양을 치고 염소를 치고 이렇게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살았던 삶이 바로 유목민의 삶이에요. 이제는 모든 자녀손들, 식솔들을 데리고 이제 애굽으로 이주를 해야 됩니다. 이제는 그동안 살던 텐트 생활, 장막 생활, 그 장막의 기둥을 다 뽑아서 유목 생활을 다 청산하고 지금 애굽으로 이주하는 그러한 시점에 있는 야곱이에요. 왜 애굽으로 이주를 해야 됩니까? 지금 왜 애굽으로 지금 이주를 해야 되나요? 20년 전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고 죽은 줄만 알았던 그 요셉이 지금 살아있잖아요.
요셉이 죽었다고 할 때 얼마나 눈물로 세월을 많이 보냈습니까? 그런데 요셉이 지금 애굽에 살아있고 애굽에 뭐가 되어 있어요? 총리가 되어 있다는 소식을 아들들을 통해서 이제 들은 거예요. 곡식을 사러 갔다가 아들들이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나 놀라고 이게 정말 맞는 소리야? 어리둥절했어요, 야곱이. 그런데 요셉이 보낸 수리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하고, 야, 이게 맞구나. 그렇게 이제 야곱이 감동을 하죠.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이런 이제 결심을 하고 그동안의 유목민의 삶을 다 청산하고 텐트, 장막, 말뚝 다 벗고 이제 이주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이동하면서 어디에 왔냐면 1절에 보니까 브엘세바에 도착했다. 브엘세바에 도착해서 야곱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뭘 드리니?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랬어요. 브엘세바에서. 여기서 야곱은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이삭과 맺으신 그 언약을 떠올린 것입니다. 창세기 26장 1절로 5절 보면 그 아버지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흉년의 때 애굽으로 이주하려고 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삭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창세기 26장 2절로 3절인데요. 우리 화면을 이렇게 희생제사를 드리죠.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리면서 그 말씀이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예. 창세기 26장 2절로 3절 보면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좀 이제 뒤로 가서 26장 2절로 3절. 창세기 26장 2절 3절을 한번 36쪽에 있어요. 26장 2절 3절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그래서 4절에 보니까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 말씀이 이제 떠오른 거죠.
야곱의 아버지 이삭이 흉년의 때에 애굽으로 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이 야곱은 지금 걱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에 머물러야 되는데 과연 애굽으로 떠나는 것은 맞는가? 걱정이에요. 하나님과 맺으신 이 아버지 하나님과 이삭이 맺은 그 언약, 그 약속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지금 요셉이 총리가 돼서 애굽에서 지금 기다리고 거기 가면 풍족하게 살고 잘 살 수 있다고 하지만 이 땅을 떠나는 것을 하나님이 과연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야곱으로서는 하나님 앞에 묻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브엘세바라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희생제사를 드리면서 마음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브엘세바에 이르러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여기 희생제사를 드리니라는 말은 와이즈바힘 제바힘 히브리 말인데 어떤 뜻이냐면 그러자 그는 희생들을 드렸다, 그런 뜻이에요. 희생들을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요, 한 번 제사를 드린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여러 마리의 양들, 뭐 염소들 잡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또 예배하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했다는 뜻이죠. 130세의 노장 야곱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예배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과연 이 가나안 땅을 제가 떠나야 됩니까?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약속은 어떻게 지켜야 됩니까? 이렇게 간절히 매달리니까 하나님이 나타나시죠? 자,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예배하던 그 밤에 하나님이 환상 중에 이상 중에 야곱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야곱아 야곱아 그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그때 야곱은 하나님 앞에 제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을 했어요. 자, 그리고 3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과 응답을 받게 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신 거죠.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그러면서 4절에 보면요, 반드시 내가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오게 할 것이다. 큰 민족을 이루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내가 올라오게 할 거야. 약속의 땅으로 다시 올라오게 할 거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야곱의 마음속에 이제 걱정이 사라지겠죠? 두려움이 사라지겠죠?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우리가 애굽 땅에 지금 내려가지만 애굽 땅에 가서 영원히 거기에 거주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하시는구나. 하나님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는구나. 아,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도 때로는 이거 어떻게 하지? 저거 어떻게 하지? 갈등할 때 있죠. 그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야곱처럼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두 번이나 부르면서 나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이니 걱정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야곱 이전에 이삭, 아브라함 그들의 삶은 어디가 중심이었냐면 가나안 땅이 중심이었어요. 가나안 땅. 가나안 땅이 중심이라는 것은 가나안은 무엇을 상징합니까? 한번 따라하죠. 가나안은 천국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성도들은 우리는 어디를 구심점으로 살아야 됩니까? 천국을 구심점으로 살아야 돼요. 가나안이 구심점이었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이제 생활은, 남은 삶은 다 천국을 중심으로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나그네의 삶입니다. 나그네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야곱이 유목민 생활했듯이 텐트 생활, 잠시 이렇게 텐트 생활, 때로는 돌아다니기도 하고, 그러나 우리의 본향은 천국이기 때문에 천국을 우리는 구심점을 두고 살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는 거죠. 야곱이 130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는 이제 새로운 또 삶의 시작을 합니다. 디모데후서 4장 18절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시도록 구원하시리. 그에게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우린 천국을 우리의 삶에 구심점을 두고, 아, 나는 천국 시민이구나. 이 땅은 잠시 살다가 지나가는 나그네구나. 이걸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의 변함없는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내일도 담대하게 걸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야곱의 이름을 부르신 뜻은 또 무엇일까요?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앞으로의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야곱아, 야곱아. 130세 된 야곱에게 앞으로 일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야곱은 두려웠어요. 두려웠어요. 야곱이 두려웠어요. 지금 야곱의 자손들 70명의 자녀손들, 그리고 이제 뭐 종들, 이들과 함께 가나안 땅에 지금까지 살았는데 그 땅을 떠난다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을 것입니다. 지금의 삶도 버겁잖아요. 130세 된 야곱의 지금의 삶도 버겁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지금 연세 70, 80, 90, 100세에 가까우신 권사님도 계신데 지금의 삶도 버거운데 여기서 떠나서 멀리 저 부산 땅으로 가거라. 아, 이거 정말 버거운 일 아니겠어요? 예? 여기저기 아픈 데도 많잖아요. 130세 된 이 야곱은 어디 아픈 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몇 배 아픈 데가 있겠죠. 야곱은 걱정해요. 두려웠어요. 야, 애굽으로 내려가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다지만 아들들을 믿을 수가 또 없어요. 아들들. 20년간 속여온 그 아들들, 요셉이 죽었다고 말한 아들들을 보니까 야, 이놈 아들들이 또 애굽에 가서 사고는 치지 않을까? 여러 가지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야곱이 두려움에 떨면서 공포에 떨 때마다 하나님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만나주셨어요. 오늘 130세 야곱에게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 홀로 애굽에 내려가는 것이 아니다. 야곱아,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자, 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4절 말씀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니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는 3절에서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면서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갈 거야. 내가 함께한다. 한시라도 너를 떠나지 않고 지켜줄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이 시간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도 말씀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늘 함께할 거야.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먼 장래까지도 책임지신다고 보장하시면서 뭐라고 하세요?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여러분, 야곱이 12아들 중에 가장 사랑했던 아들이 누구예요?
요셉이잖아요, 요셉. 예. 그래서 요셉이 20년 전에 짐승에게 찢겨 죽었다는 아들들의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슬퍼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야곱아, 야곱아, 요셉이 살아있잖니? 네가 그렇게 사랑하는 요셉이 이제 너의 눈을 감길 것이다. 아, 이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너의 미래는 내게 맡겨라. 할렐루야. 지난 목회자 영성 세미나에서 사진을 저와 김상인 봉안교회 목사님과 색소폰 연주로 하나님을 찬양했잖아요. 우리 교회에서도 몇 번 제가 행사 때마다 색소폰 연주를 했는데요. 그런데 처음 목사님들, 사모님, 그리고 서울의 큰 교회 강사 목사님 이렇게 모시고 연주를 하려니까요. 연습을 하는데 손이 막 떨리는 거예요. 손이 막 떨리고, 그래 기도했어요. 주여, 담대함을 주십시오. 평안함을 주십시오. 연주를 하지만 주님이 연주를 대신해 주십시오. 우리 성도님들도 기도해 주셨죠? 그리고 이제 연주를 했어요. 하나님의 가운데 자 이렇게 마쳤어요. 그랬더니 삼산교회 사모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이고 목사님 연습 때보다 훨씬 잘했어요. 무대 체질인가 봐요. 최고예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을 제가 느꼈어요. 저 역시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할 때 두려움이 있습니다. 2025년 새로운 이제 계획을 세우면서 예배의 변화를 지금 시도하려고 해요. 과연 잘 해낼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야곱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걱정하지 말라. 내가 함께 할 거야. 내가 같이 할 거야. 그러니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제가 또 묵상하면서 하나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경배를 드렸습니다. 야곱이 가장 힘들었던 시간이 언제입니까? 천사와 씨름하던 그때였죠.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하면서 이제 형 에서를 만나야 되는데 형이 죽이려고 지금 400명의 군사를 몰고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내게 축복하소서 하면서 이 천사와 밤새도록 씨름했잖아요. 그래서 천사가 제발 좀 나를 놔줘라. 안 됩니다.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시면 당신을 놓을 수 없습니다. 그때 이 천사가 어떻게 했어요? 야곱을 팍 내리쳤죠. 그래서 허벅지 관절이 바싹 부러졌어요. 그래도 놓지 않았어요. 그때 하나님의 천사가 네 이름이 무엇이냐? 저는 야곱입니다. 사기꾼같이 살았습니다. 속이며 살아온 야곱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름 바꿔주셨어요? 이제는 야곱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 네가 하나님과 더불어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넌 이제 승리자다. 이런 이름을 주셨잖아요. 오늘 야곱으로 살던 이 노장, 족장이 이제는 이스라엘로 지금 애굽으로 이주를 시작했어요. 이스라엘로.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뜻입니까? 야곱 노장이 이제 새로운 삶을 출발하면서 이스라엘로 이기는 자로 인생을 마감하게 하신다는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는 것입니다. 야곱은 이스라엘로서 이제 애굽에 내려가는데 승리자로 내려가서 거기서 사랑하던 애굽의 총리로 이제 세워진 요셉을 만나고 요셉에게 봉양을 받습니다. 그리고 바로왕 있죠. 당시에 최고의 이집트 제국의 파라오, 바로왕을 축복합니다. 바로왕에게 축복 기도하고, 그리고 12아들을 다 앉혀놓고 유언을 다 하고, 몇 세에 야곱이 부르심을 받습니까? 147세. 17년간 애굽에서 편안한 노후를 보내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요셉이 야곱의 눈을 감기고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야곱은 이스라엘로 이제 승리의 삶을 마감하고 천국으로 갔지만 그의 자손이 또 어떤 자손이 있어요? 그의 자손의 이름이 뭐예요? 야곱의 자손의 이름이, 그 나라가 무슨 나라가 되었습니까? 그 이름이 뭐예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이제 새롭게 탄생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대로 큰 민족을 이루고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 같은 축복을 내려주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예수의 피값으로 사신 우리 한 분 한 분을 향해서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불렀고 너는 나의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지 말라. 천국을 구심점으로 살라. 어려울 때마다 예배하고 기도하면 내가 반드시 내가 또한 너에게 나타날 것이다. 동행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이제 이름을 또 주님이 마지막에 불러줄 것입니다. 주님 재림하실 때 주의 나팔이 울려 퍼지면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실 것입니다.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부르시고 기뻐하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는 남은 평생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천국을 바라보면서 천국을 중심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